경주 앞바다 어선 전복 사고와 관련해 나흘째 수색 작업이 펼쳐지고 있지만 실종자를 추가로 찾지는 못했습니다. 해경은 사고 선박을 항구로 예인해서 선내 수색 작업을 다시 벌일 계획입니다. 어제 기적적으로 구조된 한국인 선원의 첫 마디는 동료 선원들은 괜찮은가 였습니다. 박영훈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9일 전복된 홍게잡이 어선 거룡호가 포항 구룡포항으로 예인되고 있습니다. 거룡호는 오늘 오전 예인 작업이 시작됐는데 오늘 밤 10시에서 자정 사이 구룡포항 2마일 해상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해경은 구룡포항 앞바다에서 선박 안에 실종자가 있는지 다시 한번 수중 수색 작업을 벌일 계획입니다.
구조대가 다시 입수를 할 겁니다. 한 번 더 또 선내에 또 그 실종자가 있는지 한 번 더 수색을 할 겁니다. 8차례 수색을 했거든요. 연안에서 한 2마일에서 한 번 더 들어가고 수색을 할 겁니다.
사고 나흘째인 오늘 해경은 헬기 8대와 선박 51척을 동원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추가로 실종자를 찾지는 못했습니다. 선원 6명 가운데 4명이 실종 상태인데 어제 구조된 한국인 선원 류모 씨는 이들 대부분이 사고 당시 구명조끼를 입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전복된 선박 안에서 40시간 만에 기적적으로 구조된 류 씨는 포항 성모병원에서 치료받고 있는데 일반 병실로 옮겨질 정도로 기력을 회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류 씨는 발견 당시 함께 사고를 당한 동료들의 안전을 가장 먼저 물었습니다.
어창 에어포켓으로 진입을 해보니까 그 내부 에어포켓 안에 그 선반으로 보이는 곳에서 그 쪼그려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지쳐 보이는 상태였었어요. 선원들은 어떻게 되셨냐라고 말씀을 또 하셨고.
포항 해경은 계속 수색 작업을 펼치는 한편 선박이 항구로 예인되면 사고 원인 등에 대한 조사도 시작할 예정입니다. TBC 박용훈입니다.